우리가 근의 공식을 쓰게 되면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쓰잖아요. 자, 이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말 때문에 우리가요, 켤레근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플러스일 때가 근이면 마이너스일 때도 근이겠거니 생각하죠. 근데 그게 항상 그런 게 아니다. 다른 영상에서 내가 그걸 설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봅시다. 계수가 유리수다라는 말이 있을 때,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 루트가 나올 여지가 절대로 없을 때, 그때는요, 플러스가 근이었으면 이것도 근이다. 계수가 유리수다라고 하는 경우에 이것이요, 그러니까 무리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면 플러스인 경우면 마이너스인 경우도 근이 되는 거죠. 근데 계수가 유리수가 아니고 무리수, 루트가 있는 A와 B였다면 이런 표현을 쓸 수 없겠죠. 여기에 있는 P가 어디서 비롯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말이에요. 그런데 계수가 유리수라고 확증이 돼 있으면, A, B, C가 다 유리수라 돼 있으면 근의 공식을 써서 계산한 결과에 루트 결과가 플러스인 것이 근이었다면 마이너스인 것도 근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인 것이 근이었다면 플러스인 것이 근이 되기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지요. 즉, 요 밑에서 설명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근의 공식으로서의 결과가 나왔다면 마이너스인 것도 근이 된다. 자, 전제 조건이 뭐라고요? 계수가 유리수라는 단서가 반드시 있어야지 됩니다. 자, 볼까요? 그런 단서가 붙어 있었는지요? 오, 있네요. 유리수 PQ의 값을 구하라. 즉요, 계수가 다 유리수다란 이야기가 되는 것이잖아요. 자, 그럴 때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값이었다면은 가령 뭐 알파라는 값을 내가 써볼까요? 알파가 만일에 요것이 근이었다면 베타라는 것의 근은요, 요렇게 된다라고 써도 괜찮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두 개만을 가지고 우리는요, 합에 대한 정보 그리고 곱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필요한 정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합에 대한 정보는 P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요, 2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냥 2라고 쓰니까 조금 그래서 한번 쭉 적어볼까요? 1 플러스 루트 3 그리고 1 마이너스 루트 3을 더했다. 자, 우리가 이 과정에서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요거요, 기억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a분의 b 곱하기는요, a분의 c 이렇게 해서 적었던 것을 기억해야 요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직접 대입해야 되고 말이죠. 자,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3과 이번에 1 마이너스 루트 3을 곱하는 것으로서, 자, 그렇게 되면 p 값이 얼마인지 알겠죠? 두 개를 합하니까 2가 되고 두 개를 곱할 때의 합차 공식 1제곱 빼기 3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자, 한번 봅시다. 이거 루트 2를, 그러니까 이런 켤레근이 만들어지는 상황을 여기서 연출을 한 겁니다. 루트 2의 소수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소수 부분은 얘가 1점 얼마거든요. 1점 얼마니까 소수 부분은 루트 2에서 이렇게 하면은 소수 부분 되는 거 맞습니까? 여기 1.4 얼마라고 한다면 0.4라고 써야 되니까 1을 빼주어야 되겠죠. 근데 이게 하나의 근이랍니다. 그리고 A와 B는 유리수라고 하는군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그 나머지 베타, 이거 애들이 정말 잘 틀릴 수 있는 문제죠. 이것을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조금 전에 우리가 켤레근이라는 건 루트 앞에 있는 부호가 바뀌어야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루트 앞에 있는 것이 그대로 있고 요게 바뀌면 안 되죠. 그러면 요거 싹 바꾸고 앞에 것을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 뒤에 건 그대로 두고요. 이해되겠습니까? 잘못하면 크게 착각할 수 있겠죠? 자, 혹시 혼선을 빚을까봐 다시 한번 더 적어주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라고 적을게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라고 적을게요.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합과 곱에 대한 이야기로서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두 근의 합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a 맞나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 곱은 b 이렇게 되는 거였죠. 자, 그것을 두 근의 합으로 이제 바로 계산해도 안 되겠나요? 요거 둘이 더해서 아닌가, 한 번 더 적어볼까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될 거고, 요거는 그쵸? 곱하기 구조로. 사실 뭐 덧셈보다는 곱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다 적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었다고 본다면 a는 그럼 얼마입니까? 요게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a가 그로 했었기 때문에 a는 2라고 써야 되겠죠. 그리고 b라는 것은 합차 공식으로 이것 제곱, 이것 제곱, 그리고 빼기 루트 2 제곱, 그러니까 1에서 루트 2를 빼는, 루트 2 제곱을 빼는 거니까 1인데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놓고 AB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문제였어요. A 플러스 B는 뭐라고 쓰면 됩니까? 1이라고 써주면 정답이 되어지겠죠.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켤레근이 된다라는 사실, 그리고 계수가 유리수란 말이 있어야 됐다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